안녕하세요. 삼슴차박입니다. 오늘은 sm6 TC 모델을 입고를 해 주셨고요. 이 차도 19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탈거를 해서 일단 점검을 해 봤는데요. 영상에 보이는 것과 같이 부싱이 찢어지지 않았고 한쪽으로 조금 쏠려 있기만 해요. 하지만 이 상태에서도 충분히 뒤쪽이 많이 털리기 때문에 오늘 백금 너클을 장착하러 오셨고요. 유격을 맞춘 다음 기존 베어링을 이렇게 탈거를 해 줍니다. 그리고 특수 제작된 베어링을 너클에 장착을 해주면 백금 너클이 완성이 되는 거고요. 이 백금 너클을 차량에 장착해주면 됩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양쪽 다 깨끗하게 백금 너클로 장착을 해 드렸고요. 그리고 다른 부분 점검을 해드렸는데 우선 프론트 쇼바가 이렇게 양쪽 다 터져 있는 상태였습니다. 그리고 lower arm이 이렇게 양쪽으로 다 찢어져서 유격이 있는 상태였고요. 그리고 활대링크 부트가 터져서 이렇게 그리스가 다 밖으로 삐져나온 상태입니다. 그리고 스테빌라이저 이렇게 크랙이 많이 가서 찌걱찌걱 소음이 많이 발생되어 있던 상태인데 시간이 없는 관계로 이 부분은 차후에 수리하기로 하셨습니다. 지금까지 삼슴차박이었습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